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요새 이제 부동산 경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왜 우리 집은 안 팔리는데 다른 사람 집은 근데 뭐 내놓으면 팔리고 내놓으면 팔리고 조금 이상한 것 같아서 혹시 이거를 좀 무속적으로도 알 수가 있나요?
네. 네. 그럼요. 그 집을 가지고 계신 분이 문서운이 있나 없나 보셔야 돼요. 문서운이 없는데 어떻게 집이 나가겠어요? 운도 뭐 올해 해안에는 내가 문서운이 이동수가 없는데 굳이 급하게 내놔서 괜히 속 썩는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괜히 문서운이 없는데 또 사서 속앓이를 좀 많이 하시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 그 문서를 가지신 분이 문서운이 있나 없나 사주풀이를 먼저 보셔야 되고, 문서 올해 이동이 있나 아니면 내년에 있나 그걸 보셔야 되고, 또한 이 집 터도 중요해요. 같은 동이라도 터는 다 다르잖아요. 주소지가 다르니까. 그 터에 이제 뭐 하다못해 성주, 뭐 조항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거기에 탈이 났나 안 났나도 보셔야 되고, 탈이 났는 집이 어떻게 매매가 쉽게 이루어지겠어요. 하다못해 이동수가 있나 이런 것도 보셔야 되고, 전혀 없는데 문서를 내놨다 나가기 좀 힘들죠. 그렇다고 비방한다고 다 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비방하고 막 부정만 갖다 붙인다고 무조건 매매가 되는 건 아니라서, 그거는 정확한 진단을 보셔야 돼요. 솔직히 내담하셔서 문서운이 없는데 근데 이 무속인분이 영적으로 느꼈을 때 아, 부적하면 되겠다 그렇게 해서 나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터를 좀 달래놓고 성주신을 좀 달래놔야 집안에 이동이 있겠다 이런 공수가 나오면 또 터를 또 달래줘야 되고, 뭐 하다 보니 상문이 가득 낀 집이다 그러면 상문을 풀어줘야 되는 거고, 다 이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거는 이제 이 문서를 가지고 있는 분께서 문서운이 있는가 없는가를 이제 놓고 보셔야죠. 문서운이 없고 이동수도 없는데 돈은 다 막혀 있고 빨리 팔아야 되는데 답답하잖아요. 그만한 비방을 꼭 하셔야 돼요. 맞는 비방을 하셔야 돼요. 의외로 맞지도 않는 비방, 돈만 날린 경우도 있어요. 정확한 거는 내담에서 방문하셔서 정확히 보셔야 되겠고, 다음 달에 무조건 나가야 되는데 문서운은 내년에 있어. 그럼 진짜 힘들거든요. 문서운은 내년에 해가 넘어가야 있는데 지금 내놔야 된다는 건 조금 힘들 수 있죠. 그러니까 힘들기 전에 이 문서도 잘 알아보고 사시고, 막무가내를 막 사셔서 괜히 또 탈나게 하지 마시고, 또 집안도 또 깨끗하게 하시고, 뭐 성주도 잘 달래놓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문서운이 있나 없나 먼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비싸게 안 내놔요.
음,
비싸게 내놓는데 안 나와서 답답하거든요. 싸게 내놨는데 안 나가요는 이제 문서운을 봐야 되는 거고, 또 금액적으로 잘 보시는 분들은 이거 얼마에 내놓으라고 얘기를 해요.
어, 어,
그렇게 공수가 나와요. 저는 부동산 전혀 모르는데도 그거보다는 얼마 싸게 파셔야 된대요. 신이 전달해 주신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팔아야 된대요. 해서 그렇게 내놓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또 한 가지 또 조금 더 보태드리자면, 내가 집을 사러 갔는데 그 집이 기운이 좋다, 기운이 좋고 살고 싶은 느낌이 든다. 내가 살진 않았어도 투자를 했었어도 이 집은 또 금방 나가요. 근데 들어갔는데 아, 음산하고 아, 괜히 샀나? 이런 집은 조금 나한테 팔 때도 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살 때도 더 중요하니까 살 때도 직접 뭐 어디 어디 문서만 보고 그냥 사인하지 마시고 직접 집을 방문하셔서 다 훑어보시고 괜찮네, 괜찮다, 기운도 좋고 나쁘지 않다, 이런 마음이 드는 집을 사세요. 뭐 투자를 하실 거라도 나중에 속썩일 수 있으니까.
어.
네, 그것도 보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